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곽대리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 앞에 보이시는 준중형 크루즈 차량을 준비하였습니다. 자, 스펙부터 빠르게 설명드리면 쉐보레 어메이징 뉴 크루즈 일 점 사 터보 엘티 디럭스 팩 등급의 차량이고요. 어, 등록일은 이천십오 년 오월 등록에 주행거리는 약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조수석 휀다 단순 교환 무사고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어, 차체 프레임에는 전혀 교환 부위 없으니까 그 부분은 안심하셔도 됩니다. 주행거리가 조금 있는 만큼 그만큼 저희가 정말 저렴하게 차량 준비하였습니다. 어, 가격은 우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한테 사백팔십만 원에 저렴하게 차량 한 대 가져와 봤고요. 사백팔십만 원대에 이 크루즈 차량은 어떠한 컨디션과 옵션들을 보여줄지 저와 함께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터 보실 텐데 어메이징 뉴 크루즈답게 지금 데일라이트가 이 하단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어, 키로수는 고속주행 위주로 운행을 하시다 보니까 조금 있지만 연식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차량이므로 외관 컨디션은 상당히 좋습니다. 백화현상 당연히 없고요. 전면부를 보셔도 어, 딱히 제가 찝어드릴 만한 공간은 없는 것 같아요. 깔끔합니다. 자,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현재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휠 컨디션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리피터 깨진 부분 없고요. 측면부에서 한번 컨디션을 보시면, 자, 이 앞 휀다가 교환 부위인데 이렇게 측면부에서 보셨을 때도 전혀 단차 없습니다. 단차 없고 외관 컨디션도 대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이천십오 년식이면 지금 육 년 차에 접어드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십 년 이상 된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어, 컨디션 좋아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현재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을 보시면 이쪽에 작은 흠집은 지금 확인이 되고 있어요. 자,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전체적으로 썬팅지도 뭐 기포 현상 없이 깔끔하게 부착이 되어 있고요. 어, 일 점 사 터보 차량답게 이렇게 터보 글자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 후면부도, 어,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를 해 봤을 때, 어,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딱히 설명드릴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깔끔합니다. 네, 트렁크 부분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트렁크 부분 짐을 거의 안 넣으신 것 같죠? 지금 영상에 보시다시피 뭐 사용 흔적, 눌림 자국, 오염된 자국 전혀 없습니다. 뭐 내비 마감재까지 <laughs> 연식이 짧은 만큼 내비 마감재까지 아직까지도 보유 중이고요. 하단부를 보시면 수리 키트 구비되어 있고 어떤 수리 흔적이나 부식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네, 운전석 방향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휠부터 확인해 보시면 이 정도. 자, 측면부 측면부 보시면 더 깔끔해요. 조수석 방향보다 더 깔끔합니다. 문콕도 없고 확실히 운전자가 항상 타는 공간이기 때문에 조수석 방향보다 훨씬 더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어요. 마지막 운전석 휠. 네, 지금 이러한 도장면도 지금 어, swirl 마크가 심하게 일어나지도 않고 아주 좋은 도장면을 가지고 있고요. 이 열 시트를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자, 이 열 시트 공간을 오픈을 했는데 아마도 혼자서 타고 다니신 분 같습니다. 지금 이 열 시트 공간에는 주름조차 가지 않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가죽 상태 너무나도 좋습니다. 아래 하단부 순정 발판 매트가 깔려 있는데 사용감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마도 진짜 일 열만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컵홀더도 전혀 사용감 없고요. 네, 도어 트림도 보시면 도어 트림 쪽에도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일 열 시트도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일 열 시트, 어, 여기도 상당히 양호합니다. 주름 정도만 가져 있는 상태고 찢어진 구간은 전혀 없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 보시면 조수석 시트도 네, 약간의 주름 정도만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 컨디션 간단하게 이대리님 보여드리면 핸들 컨디션과 센터 fascia 부분 보시면 깔끔하죠. 네. 그리고 도어 트림 버튼들. 네. 자, 이렇게 지금 간단하게 외관과 실내 시트 컨디션을 보셨는데 실내 옵션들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크루즈 차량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보조키까지 모두 구비되어 있고요. 시동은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시동 거는 모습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네, 이렇게 시동을 걸면 세레모니와 함께 네, 이렇게 시동 걸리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쭉 보시면 알피엠 대역대 정말 일정하죠. 적정 알피엠 대역대 잘 보여주고 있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십사만 삼천육십팔 킬로미터를 주행하였습니다. 네, 조금 어두우실 것 같아 제가 창문을 모두 개방을 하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썬팅이 굉장히 잘 살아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상단부터 보시면 상단 컨디션도 어, 대체적으로 크게 오염된 부분, 뭐 담배빵이 있다거나 하는 부분은 전혀 확인 안 되고요. 실내에서도 어, 어떤 뭐 악취가 난다거나 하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대시보드 보시면 대시보드도 본드 부착물 흔적 없이 깔끔하고요. 아래쪽에는 아틀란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그렇게 오래된 내비가 아니에요. 충분히 터치도 잘 되고 있고요. 사용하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네.
쓰리디 내비게이션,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출력이 굉장히 잘 되죠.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 오디오 컨트롤러, 네, 제가 블루투스 기능이 있는 오디오 컨트롤러고요. 지금 실내에 있어서 주파수가 안 잡히는데 네, 오디오도 굉장히 잘 작동됩니다. 버튼 컨디션들도 상당히 좋고요. 그 아래쪽에는 트렁크 버튼, 그 다음에 갖가지 공조기 버튼들, 네, 이렇게 확인 가능하시고 일 열에 열선 시트 들어갑니다. 당연히 에어컨, 히터 모두 잘 작동되니까 그 부분 안심하시고요. 요쪽 그 센터 fascia 이 라인들, 저도 한때 라세티 프리미어, 그 크루즈 전에 라세티 프리미어를 탔는데 여기 진짜 흠집 잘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카본 시트지를 붙여서 사용을 했었는데 와, 지금 이런 컨디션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브이디씨 차체 제어 버튼 들어가고요. 미션을 제가 한번 변속을 해보면 후진, 전진, 네, 이렇게 변속을 해도 즉각 변속도 되고 지금 어떠한 잡음이나 충격 없습니다. 안심하셔도 될 것 같아요. 미션 변속도 잘 되고, 어, 이쪽 하단부에 십이 볼트 단자, 그 다음에 컵홀더, 콘솔 박스까지 모두 확인 가능하십니다. 핸들 스티어링 컨디션도 보시면, 어, 전체적으로 깔끔하나 지금 약간의 이쪽에 사용감들은 있습니다. 까짐은 아닌데 이렇게 손을 잡고 사용하다 보니까 사용감 정도라고 보시면 되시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고요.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컨트롤러, 오토 라이트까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옵션들 모두 들어가 있고, 어, 이 차량 실내 컨디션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이쪽에 하단부에 보시면 네, 크루즈 사용 설명서까지 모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확인을 해 보셨는데 내리셔가지고 엔진 소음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소음도 한번 들어보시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엔진 소음까지 들어보셨습니다. 당연히 엔진 소음이 안 좋은 거는 애초에 저희가 촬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되시고요. 자, 이 차량은 쉐보레 어메이징 뉴 크루즈 일 점 사 터보 엘티 디럭스 팩 등급의 차량이고요. 일 점 사로서 천사백 씨씨면은 세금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 편인데다가 고속주행으로 키로수가 조금 있는 대신에 그만큼 저희가 많은 감가를 했습니다. 이 차량 사백팔십만 원에 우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한테 판매 중이고요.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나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오셔서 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좋은 중고차로 선보이는 필승모터스 곽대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